그래서 세례요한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은 세례요한은 무슨 일인지 모르게 감옥에 갇히게 돼요. 감옥에 갇히게 되면서 이제 감옥에 갇혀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제 아리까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막 면회를 오니까, 야, 지금 나 위로할 때가 아니고 지금 내가 잘 먹었냐 못 먹었냐 그 따질 때 아니다. 지금 심각한 지금 뭐 의문이 생겼다. 뭔데요? 하니까 너희들 예수 선생한테 찾아가서 좀 물어봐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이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오리까? 이걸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게 확실하게 확인했잖아요. 자기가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면서 확실하게 확인했고 본인이 증거도 했잖아요. 어설펐지만 완전하지 못했지만 동행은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알았기 때문에 몸은 동행하지 못하면서 아니까 그래도 뭐 저 어린 양을 보라. 세상에 제 짊어간 어린 양을 보라. 나는 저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는 흥해야 되고 나는 망해도 괜찮아. 그는 그렇게 위대한 신분이야. 이렇게 증거했던 그 차원에서 이제는 헷갈리는 거예요. 당신이 메시아 맞습니까 정말? 그러니까 내가 그때 들은 게 내 착각이었나? 내 생각이었나? 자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섭리길을 가다가도 계속해서 내가 뛰고 달리지 않으면 내가 그때 말씀드리면서 받은 감동, 그 받은 진한 은혜, 이것이 내 착각이었나? 내 그때 기분이 울적해서 괜히 훅 들어온 건가? 아니면 내 그때만 내가 기분이 좋아서 막 그냥 은혜 충만해서 내가 그냥 너무너무 기뻐서 내가 그냥 확 그냥 감동을 받았나? 이게 아리까리 헷갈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라 한 거죠. 물어봤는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딱 듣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딱 들으니까 너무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제 사실 예수님 입장에서 이 세례요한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완전 거짓말쟁이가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예수님 입장에서는 이제 막 굉장히 세례요한 때문에 너무 난감해진 거예요. 난감해지는데 이 세례요한이 그래도 나중에라도 자기가 획 돌아가지고 다시 기자회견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죽일 놈입니다. 사실은 예수님 메시아가 맞습니다. 제가 그동안 사실은 분명히 예수님 메시아인 것을 증거해야 될 제가 엘리야인데, 엘리야 심령과 능력으로는 이 세례요한인데, 근데 제가 그때 몰라가지고 무지해서 헷갈려서, 그리고 또 솔직히 좀 체면도 있고 좀 그리고 질투도 나고 쪽팔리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그냥 엘리야가 아니라고 말해버렸습니다. 근데 제가 엘리야가 맞습니다. 그분 오실 그분이 맞습니다 하면 전세가 다시 역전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완전히 사기꾼으로 만들어 놓고 자기 혼자 뚫레뚫레 다니다가 딴짓 하다가 갑자기 또 사고를 쳐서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감옥에 왜 들어갔냐니까 그 분봉왕 헤롯 왕이 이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지만 그리고 어영왕이 있는 거예요. 유대인 중에 왕을 하나 세워놓은 거예요. 힘없는 왕이죠. 그 왕을 세웠는데 이 왕이 자기 제수씨하고 붙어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왕이 막 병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그 앞에 딱 나타나가지고 회개하라 하고 막 외친 거예요. 얼마나 놀랍겠어요. 왕 앞에 막 그러니까. 어떻게 왕으로서 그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의 중심민족의 이 유대 하나님의 백성의 왕이 어떻게 그렇게 불의한 짓을 할 수 있느냐 하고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이 왕이 쪽팔리겠어요. 그래서 당장 집어 쳐넣어버린 거예요. 옥에다가.
이렇게 해서 옥에 간 거예요. 지가 무슨 뭐 연예부 기자도 아니고 뭐 썬데이스쿨 기자도 아니고 그 왜 그것을 하는 거예요. 둘이 붙으면 말든 그건 딴 사람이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거 하라고 그 4000년 기다림 속에 그 위대한 예언과 그 가브리엘 천사가 와가지고 요한의 이름 지어주라고 그렇게 그거 하나 왕 하나 그 왜 바람 피냐고 그거 하나 외치라고 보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 짓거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잡아 쳐넣었죠. 감옥에 처박혀 있으니까 생각이 싱숭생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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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점점 시간이 의심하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 진심으로 의심이 되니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 그걸 듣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요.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 이거. 이러다가 영영 양심선언도 못하고 끝나버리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내가 내 스스로 내 입으로 내 증거를 해야 되는데 난 이미 사기꾼으로 찍혔는데 그 사기꾼이 사실은 맞습니다. 제가 사기꾼이 아니고요. 제가 메시아 맞다니까요. 맞다니까요. 저 자식이 입만 열면 거짓말 안 해주고 숨 쉬는 거 말고 다 거짓말이네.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겠냐는 거예요. 사실 내가 사실이라 해도 내가 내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저는 사실 학교 다닐 때 천재였어요. 전교 1등 했어요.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어요. 이러면 되게 얄미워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예수님이 시도 때도 없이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그 시대 만민들 볼 때마다 내가 하늘에 권능으로 온 너희들 기다린 메시아다. 이걸 모든 사람한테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는 사람마다 사실 저 솔직히 선생님 왜요? 모르는 사람한테 갔어요. 제가 사실 전교 1등에도 천재거든요. 그랬어요. 어쩌라고요? 그렇다니까요. 믿어주세요. 뭐야? 이런 지경이 아니겠어요, 사실은? 근데 누가 내가 아무리 바보 같고 멍청해 보이는데 너 저렇게 멍청해 보여도 있잖아. 제가 진짜 똑똑한 사람이야. 천재야. 그러면 그래? 에이, 맞다니까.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라고 쳐봐요. 대통령이 와서 만약에 대단한 사람입니다. 저는 비교도 안 됩니다. 진짜 멋있는 사람이고 진짜 끝내주는 사람입니다. 저분이 진짜 숨은 고수입니다. 하면은 아 그래요? 이렇게 할 거라는 거죠. 근데 자기가 자기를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내 진짜 좀 착한 사람인데 진짜 괜찮은데 아 진짜 그러면 아이 재수없어 반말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메시아를 자기 스스로 증거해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그것이 그냥 평범한 상황이 아니라 이미 완전 사기꾼으로 결판난 상황에서 온 여론이 다 나를 사기꾼으로 지목한 상황에서 사실 내가 메시아인데 이렇게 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한 가지 마지막 희망은 세례요한이 개과천선해가지고 깨닫고 확 돌이켜서 눈물로 콧물로 진짜 믿어주십시오 하고 회견을 하고 뒤집어 놓는 역사를 펴면 그나마 좀 회생이 될 것 같은데 이놈이 보니까 완전 맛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예수님 그걸 듣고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너희가 광야에 왜 나갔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나갔느냐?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세례요한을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로 비유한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야기하죠. 세례요한은 사람이 낳은 자 중에는 제일 큰 자지만 천국에서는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니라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이 낳은 자 중에 제일 큰 자라는 것은 키가 제일 크다는 것이 아니고 제일 위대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백성들 중에 제일 위대한 사람이다. 인생 중에 제일 위대한 사람이다. 그러나 그가 천국에서는 가장 낮은 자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기독교 성경 주석학자들, 신학자들은 천국이 이만큼 대단한 세계다. 세례요한 같은 사람도 천국 가면 꼴찌라니까? 그럼 천국 가 있는 사람도 누구예요 도대체 누구? 세례요한이 천국에서 꼴찌라면 도대체 그 위에 있는 사람 누구냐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천국에는 세례요한 모든 사람이 세례요한보다 위에 있다는 뜻인데, 근데 세례요한이 제일 위대한데 왜 그렇게 되겠냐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천국이 그만큼 대단해서 이 세례요한 같은 이런 대단한 분도 거기 가면 꼴찌다, 이런 개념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여기서 착하면 하늘 가도 착하고, 여기서 못됐으면 하늘 가도 못됐었고, 여기서 100점이면 하늘 가도 100점 주는 건데 여기서 100점인데 하늘 가니까 꼴찌가 되고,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그건 아니죠. 그게 뭐냐면 자기 사명을 못하니까, 정말 이 사람이 가장 큰 사명을 갖고 태어났지만 이 땅에 왔지만 자기 사명을 못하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개죽이라는 거예요. 그런 뜻이죠. 그러다가 이제 세례요한이 죽게 돼요. 세례요한이 어떻게 죽냐면은 이 헤로드 왕의 작전에 말려서 죽게 되는 거죠. 자, 헤로드 왕은 한편 생각하면 요 세례요한을 확 조지고 싶은데 조질 수가 없는 게 워낙 따르는 무리들이 많아요. 그것도 자기가 뭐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진짜 왕도 아니고 이 로마의 어떤 그 속국 속에 그냥 자기가 그냥 어용으로 세운 이 이스라엘 잘 다스리려고 포음으로 세우는 왕인데, 이스라엘 백성들 인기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뭐 그냥 혼자 잘라버리죠. 근데 자기가 세례요한을 어떻게 해버리면 이 세례요한에 따르는 세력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들이 그냥 난리 봉기를 칠 거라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그냥 한몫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살려주자니, 이거 진짜 이놈을 살려둬서 어디 가서 어떤 입을 또 나불댈 줄도 몰라. 이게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죽이지 하고 고민하다 보니까 고민을 고민하다가 방법을 찾아내게 된 거예요. 마침 내 생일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 그 바람핀 부인하고 제수씨하고 서로 의논을 하는데, 이 헤로디아 여자가 굉장히 머리가 비상하게 잘 돌아가요. 그 남자의 단순한 머리로는 도저히 그 어떤 계략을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왕이요, 이번에 생일 잔치가 되면 많은 만조백관들이 모일 거 아닙니까? 그럼 그때 왕은 진짜 짜증을 내고 막 화를 내고 그냥 심드렁하게 앉아 있으라고. 그 분위기가 엉망 개판이 되겠죠.
그럴 때 이제 우리는 작전을 펼 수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딱 그 전말이 어떻게 됐는 거 보니까 생일잔치가 되었는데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근데 왕이 계속해서 똥심은 표정하고 막 짜증내고 화를 내고 막 하여튼 표정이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자부를 안 새긴 거예요. 내가 가져온 선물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거야 아마. 아, 내가 앞자리에 지 바로 맞은편에 앉아서 좀 그럴 거야. 아, 내가 그래서 내가 앞에 안 한다 그랬는데 자꾸 뒤에 밀어 넣었지만 아, 나 때문에 그럴 거야. 전부 다 자기가 찔려가지고 뭔가 찔린 게 있어가지고 내가 또 욕한 걸 들었나? 다 찔려가지고 불편해 죽겠는 거야. 이거 빨리 끝나 집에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데 왕은 잔치를 끝낼 생각하지 않고 계속 짜증내고 막 화를 내고 찌푸리고 막 있는 거예요. 그런데 좀 이따 왕이 우리 여러 만조백관들에게 오셨는데 제가 오늘 주인공으로서 이렇게 기분이 좋고 막 즐겁게 축하를 받아야 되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분이 우울한지 아 이렇게 모르겠으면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알기는 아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 그래 하여튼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냥 빨리 끝내죠. 그러면 기분 꿀꿀하면 이런 마음인데 끝내질 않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왕이 한 신하가 미리 짠 신하가 왕이요, 그럼 왕을 한번 기쁘게 해드릴까요? 누구라도 왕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있으면 왕이 선물이라도 크게 주시겠습니까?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내 마음을 정말 기쁘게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갑자기 이제 분위기가 막 타기 시작한 거예요. 이참에 내가 좀 출세 좀 해야 되겠다. 여보, 자기 춤 잘 추잖아. 당신 나가서 한번 춤 좀 춰봐. 그 뱃살 댄스 잘 추잖아. 춰봐. 나 좀 출세 좀 하게. 나 만년과장이야. 그래 여보? 진짜 그럼 나도 그냥 기분이 되는 거야? 나가 하고 막 추는데 사람들 전부 다 오, 웃긴다 재밌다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왕은 더 짜증을 내는 거예요. 도대체 저게 뭐 하는 짓이냐고. 내쳐라 이렇게 하니까 분위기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놈이 나가고 저놈이 나가도 왕이 더 짜증내니까 이제는 아무도 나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수습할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때 짱 헤로디아의 딸이 살로메가 등장하는 거예요. 와가지고 조그마한 것이 막 춤을 춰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귀엽기는 귀여웠어요. 너무 아닌데 막 하면 좀 너무 조작 냄새 나잖아요. 막 춤을 추는데 너무 귀엽게 잘했어요. 그러니까 왕이 하하하하하 웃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너무 기분이 좋아지고 온 분위기가 다 기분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기까지는 이 헤로디아가 자기 딸 살로메와 함께 작전이 있었던 거죠. 갑자기 엄마가 엄마 죽는다고, 엄마 죽는다고, 엄마 아파 죽는다고, 내가 아파서 죽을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한테는 엄마가 죽는다 이건 굉장한 공포거든요. 집에 학교 가서 집에 가도 엄마가 없어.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고 엄마 어디 갔어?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엄마가 죽는다 생각해봐요. 그것만큼 무서운 공포가 없거든요. 근데 엄마가 죽는다는 거예요.
엄마 죽으면 안 돼, 엄마 죽으면 안 돼, 엄마 죽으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래, 엄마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엄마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엄마 살 수 있어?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한 가지 약이 있긴 있지. 그게 뭐예요 엄마? 그게 뭐예요 엄마? 그 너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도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그게 있는데 한 가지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가 있어. 뭔데요 엄마? 이번에 임금님의 생일잔치 때에 임금님을 재밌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는 춤을 잘 추면, 너 춤 잘 추잖아. 춤 잘 추면 임금님 너무 기뻐하면 아마 그 상을 줄지도 몰라. 그래요? 그럼 해야지, 해야지 막 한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애가 막 깨를 불리려 하면 엄마 또 죽는다, 엄마 또 죽는다, 엄마 또 죽는다. 그러니까 갑자기 또 공포가 밀려오면서 엄마 춤 연습할래, 열심히 연습할래. 땀을 빨빨 흘리면서 죽으라 연습한 거예요. 그래서 오직 그 임금님 생일만 기다린 거예요. 임금님 생일 때 이제 분위기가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 다 짰죠. 그 신하고 짰어요. 신하도 그 말 했어요. 자, 이제 헤로디아만 이제 살로메만 나가면 돼. 나가서 막 춤을 춰 제꼈어요. 춤을 막 춰 제끼니까 이제 너무너무 기뻐하죠. 기뻐하면서 내가 너무너무 기쁘니 상을 주겠노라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 아이는 드디어 내가 이제 우리 엄마를 살리게 된 거예요. 너무 환희와 감격에 충만했죠. 그래서 엄마한테 저 갔어요. 엄마, 이제 뭐 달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세례요한의 목, 세례요한의 목을 달라 그래. 그러니까 와가지고 세례요한의 목 주세요. 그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뻥 척했어요. 이게 뭔 소리냐, 세례요한의 목을 달라니. 이게 뭐야? 그러니까 왕이 거기서 뭐라고? 세례요한의 목이요. 이 조그만한 것이 못하는 말이 없네. 안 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가 갑자기 막 하늘이 노래지는 거예요. 다 끝났는데 이제 갑자기 그거 안 된다 하니까. 그러니까 엄마를 쳐다본 거예요. 그 엄마가 아, 이렇게 하니까 그냥 거기서 이게 눈앞이 깜깜해지니까 이제 이판사판인 거예요. 막 드러누워가지고 막 그냥 치마를 뒤집어 쓰고 뒹굴면서 이 임금님 나쁜 놈, 임금님 거짓말쟁이 해준다 해놓고 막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분위기가 얼마나 웃겨요. 한편 세례요한의 제자들은 세례요한도 자기도 생각했었어요. 아, 오늘쯤은 지가 나를 풀어주겠지. 지가 나를 안 풀어주고 배겨? 그리고 제자들도 생각할 때는 그래, 왕의 체면 어느 정도 세웠잖아 이제. 예, 그 고초 옥에 갇혀서 가둬서 고초도 겪게 하고. 근데 지금 이제 또 잔칫날이야. 그냥 내주기는 뭐하고 자존심 상하고, 내가 잔칫날이니까 넓은 마음으로 너를 풀어주마 하면은 본인의 자존심도 세우고 이 문제도 해결하고. 그렇다 계속 가두자니 정치적 부담이 있고, 죽이면 또 안 되고, 그렇다 풀어주자니 자존심 상하고, 근데 이게 딱 좋은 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 누구든 그런 예상을 하죠. 그 세례요한의 제자들도 차를 딱 준비해놓고 이제 막 새양복 준비하고 막 두부 준비하고 와가지고 선생님 고생했다고 딱 밖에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잔치 끝날 때쯤 돼서 발표할 텐데 뭐 하는 거야 이제. 뭐 하냐 자꾸 뭐 춤추고 있네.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춤추고 있고 뭐 난리가 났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세례요한의 목 소리 듣는 거예요. 이들도 깜짝 놀란 거예요. 또 왕이 안 된다고 하는데 애는 뒤집어지고 하니까 또 미리 각본을 짠 신하가 그러겠죠. 왕이요. 왕의 말은 천금보다 귀한 말인데 약속을 지키셔야 됩니다. 아무리 슬퍼도 아무리 정말 또 큰 화가 있다 할지라도 약속은 지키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이렇게 봤다가 저렇게 봤다가 이렇게 봤다가 저렇게 봤다가 오늘 무슨 뭐 이렇게 뭐가 안 좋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왕이 막 슬피 울면서 막 너무너무 슬프다면서 울면서 내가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다. 차라리 내 목을 가져가라. 차라리 내 목을 가져가라. 내가 세례요한 선생을 내가 죽게 하였구나 하고 막 통곡을 하는 거예요. 사람도 가만히 보고 있다가 갑자기 통곡하다가 실신해버렸어요. 실신하니까 어떻게 해요? 메고 들어가야죠. 빨리. 메고 들어가면서 이제 세례요한 저기 헤롯 왕 들어가면서 웃죠. 씨, 자식아, 너 오늘 죽었어. 이제 너네 이제 끝났어, 임마. 이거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면 나 자기 실신했으니까 안 깨어났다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안에 숨어서 바깥 상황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요한의 목을 가져와라. 실신했으니까 대신에 이야기했겠죠. 그 약속한 신하가. 가서 세례요한테 가서 선생님 나오시죠. 경비병이 이야기하니까 그래 가자 하고 쩌벅 쩌벅 나오는데 그대로 목이 콱 쳐버리고 목이 댕그렁하고 날아가 버린 거예요. 세례요한이 그렇게 죽은 거예요. 그래서 세례요한을 무슨 뭐 최초의 순교자 무슨 순교에 개죽음 한 거지. 지 할 짓 안 하고 메시아를 갖다가 죽음의 길로 내몰고 그 남의 그 스캔들 하나 지적하고 있다가 그냥 팩 죽은 거예요. 그것을 보고 순교라고 하니 아우, 그냥 어떤 이 신앙의 길을 사는데 나도 세례요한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그 모든 스펙을 버리고 광야에 가서 막 콱 외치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그리고 불의를 참지 못하고 왕에게도 한글 하다가 기꺼이 죽어가고 나도 세례요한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하니 세례요한이 하늘에서 민망해 죽겠다는 거. 아, 내가 지옥 불구덩이에 있는데 자꾸 저런 소리 할 때마다 더 더 마음이 아프네 진짜. 쪽팔린 거 제발 그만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례요한은 완전 개죽음을 한 거죠. 그 죽음에 대해서 누가 시비를 걸 자가 하나도 없었어요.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들고 일어날 수도 없는 거예요. 누구를 탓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세례요한이 죽어버렸어요. 그 소식을 이제 제자들이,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가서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소식을 딱 들으니까 이제 기가 막힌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의 기회가 없어진 거예요. 이제 완전히 사기꾼들 딱 몰아놓고 지는 그러고 나서 퀵 죽어버린 거예요. 다시 어떻게 번복할 기회가 없고 기자회견이나 양심선언할 기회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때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다 물리치고 혼자 배를 타고 광야로 가셨다고 그랬어요. 그 배를 타고 가면서 그 어둑어둑해지는 잿빛 하늘에 바람결에 머리를 날리면서 이렇게 가시는데, 앞이 캄캄한 거예요. 이게 이 역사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이 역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쩌면 인자가 매달려야 할지도 모르겠다라고 십자가의 길을, 십자가 가지 말아야 될 그 십자가의 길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뜻을 이루는 데서는 많은 방법이 있었어요. 많은 방법이 있는데 정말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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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 방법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방법이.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KTX 타고 오고 비행기 타고 오고 뭐 고속버스 타고 오고 길이 많아요. 많은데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고속도로가 붕괴되고 뭐 그냥 뭐 어떤 기차가 박살나고 뭐 박살나고 뭐 다 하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걸어서라도 가야지. 뛰어서라도 가야지. 근데 걸어서 갈 수 있는 무릎도 다 까져버렸다. 무릎에 그냥 그 다 관절도 다 나가버렸다. 어떻게 하냐? 그러면 기어서라도 가야지. 반드시 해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근데 다 막히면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이렇게라도 가야죠. 뜻은 이루어야 되니까. 이게 고난에 준 거예요. 영광에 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쩌면 내가 이 길을 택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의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9장 30절 보면은 여기에 보면 엘리야와 모세와 엘리야 영이 나타나서 예수님하고 의논을 하죠. 장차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것을 말씀하실세. 작전이 바뀐 거예요. 이제 내가 내 목숨을 내어주고 십자가의 조건을 내어주면서 그 길을 고육지책으로도 그 길을 가야 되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셨다가 결국 마지막 최종 결론을 여기서 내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하도 유대인들이 안 믿어주니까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서 사마리아 이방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가 이 사마리아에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스스로 찾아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러 온 것이 아닌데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내가 죽어서라도 이들을 구원하는 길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원치 않는 길을 가셨죠. 그리고 그 원치 않는 길이었지만 너무나 생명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내가 그 생명들을 지금 상황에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대신 죽어주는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그 길을 가신 것이지 처음부터 그 길을 가야 될 뜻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도 나 때문에 메시아가 돌아가셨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차라리 나를 위해 돌아가시지 말지 죽게 내버려 두시죠. 차라리.
오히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근데 우리가 항상 해피엔딩 끝나야 되잖아요. 영화가 끝나야 되는데 정말 막 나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 결국 주인공 다 죽고 다 죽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나는 살았는데 내 아버지와 내 애인이 다 죽어버린 거예요. 나 구하려고. 얼마나 그게 해피엔딩이에요. 내가 살아서 해피엔딩이 아니라 sad ending이죠. 해피엔딩이 되려면 둘 다 살아야 되는 거죠. 죽은 줄 알았던 아빠가 윽 하고 다시 일어나면서 사신 여기 수첩에 맞았지롱 하고 나타나고, 애인은 또 사신 여기 목걸이에 맞았지롱 하고 살아나고, 이래야 해피엔딩인데 다 죽고 나 혼자 살았어. 나 때문에 돌아가신 거야. 얼마나 슬픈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sad ending을 맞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무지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 아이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죽어서라도 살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원래는 그것이 뜻이 아니었지만. 그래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었고 예수님이 택한 길이었다는 것입니다.